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서울중앙지검, 그 다음에 수원지검, 이 두 곳은 이제 이재명의 범죄 혐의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수사를 하고 있는 아, 그런 곳들입니다. 지난번에 좌편향 판사에 의해서 영장이 기각됐는데 그것이 마치 이재명의 무죄를 갖다가 반영한 것이냐, 이런 황당한 어떤 그 프레임을 만들고, 그 다음에 그동안에 이 검찰의 수사가 무슨 부실 수사니 보복 수사니 아, 정치 수사니 이런 식으로 몰고 가려고 하는 아, 그런 내용 가지고 국정감사를 지금 벌이고 있는데, 오히려 그들의 그 능력 부족, 그 다음에 수준의 저열함, 이런, 이런 것만 지금 드러나고 있고, 이재명의 심각한 불법 혐의, 이것만 오히려 부각이 되는 이런 상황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자, 매를 벌고 있다. 아, 민주당 세력들이 이렇게 볼 수 있는 상황이 나타나가지고 민주당은 오히려 이 지금 검찰 국감을 통해서 자신들이 의도했던 것과는 정반대의 이런 상황이 연출이 돼가지고 상당히 좀 당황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됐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송경호 중앙지검장도 이재명 혐의 한 건 한 건이 중대사안이고 구속사안이다. 자, 중대사안이다 뿐만이 아니라 구속사안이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재명은 범죄가 심각하기 때문에 감옥에 쳐넣어야 된다. 그 정도로 죄가 아주 심각하다. 죄질이 나쁘다. 이런 얘기를 지금 대놓고 하고 있어요. 뭐 이제 수사가 끝났으니까 뭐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수사 중인 사안이라고 하면 말을 뭐 좀 가려서 하겠지만 수사가 끝나고 영장이 청구가 됐는데 일어난 민주당 이 의원들이 이렇게 해서 뭐 이재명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것인지 아니면 이번 사안에 대해서 심각성을 잘 모르는 것인지 황당한 질의를 했다가 지금 완전히 그 되치기를 당하고 있고 매를 벌고 있는데, 어, 국, 그 법사위 국정감사에서 민주당의 김영배, 이 민주당의 김영배가 가끔 이게 질문하는 거 보면은 오히려 질문했다가 어, 되치기 당하고 개망신 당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뭐 김영배뿐이 아니고 뭐 김의겸도 그렇고 굉장히 많은데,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북 송금 사건을 수원지검에 돌려보내고 뭐 이런 것들, 영장이 기각되고 뭐 이런 것들, 일부를 또 이제 어, 백현동 사건을 기소하고 이런 걸 가지고 이제 시비를 걸면서 이게 부실 수사 아니냐, 정치 수사 아니냐, 꼼수 아니냐, 하나로 자신 없으니까 자, 이것저것 갖다 붙여갖고 그럴듯하게 포장해서 상당히 부풀려서 지금 이재명을 억지로 집어넣기 위해서 검찰이 정치 수사하고 있는 거 아니냐. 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날카롭게 이제 비판합니다. 자, 김영배 의원 말대로 그러면 그 세 건을 건건이 어, 별도로 구속영장을 청구하기를 바라는 것이냐, 그걸 진정 바라는 것이냐, 아, 라면서 되묻고 있습니다. 지금 오히려 검찰에서는 어, 저 당 대표다 이래가지고 많이 봐준 것입니다. 묶어서 한 거는. 이걸 모르고 이렇게 엉뚱하게 질문했다가 오히려 개망신을 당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게 무슨 저 윤석열 정부가 어, 이재명 뭐 잡기, 정적 죽이기 뭐 이런 황당한 아, 얘기들을 쭉 해오고 있죠. 거기에 대해서 그렇지 않다. 모든 사건은 이재명이 국회의원 선거 당대표에 출마하기 전에 이미 그 지난 정부에서, 문재인 정부에서 전부 수사가 시작된 사건이다 라고 하면서 어, 사실관계 다른 그런 주장에 대해서 확실하게 반박을 하면서 그 당시 검찰총장의 사실상 지휘권이 배제된 상태였죠. 윤석열 검찰총장이. 거기서 아, 저 친문재인, 어? 이 친문재인 정권 딸랑이 검사였던 이성윤, 이, 저 이정수가 주도하는 그런 사건 수사였다라고 하면서 좀 알고 얘기해라. 강력하게 지적을 했습니다. 검찰을 공격하려다가 오히려 지금 이재명의 심각한 범죄 혐의만 이 담당 이 저 수사 검사들 지검장의 입을 통해서 확실하게 더 드러나는, 언론을 통해서 보도가 되는 이런 그 상황이 지금 연출되고 있어서 아, 지금 민주당으로서는 상당히 지금 어 이게 왜 이러지? 자기들이 노린 게 이게 아닌데 이상한 상황이 지금 국감장에서 연출이 되고 있다 보니까 코미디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다. 민주당의 이 한심한 상황인식, 그다음에 능력 부족이 오히려 드러나고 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김의겸이 또 단골로 뭐 이런 거 법사위나 국감만 열리면 아, 김의겸이 또 이 아니면 말고 면책 특권 뒤에 숨어가지고 사실관계도 확인하지 않고 어, 이런 거 저 뭐 터트렸다가 한 건씩으로 터트렸다가 개망신을 닫고 있는데 아, 이 김의겸이 아니랄까봐 또다시 그런 행동을 하다가 역시 또 개망신을 당한 일이 벌어졌어요. 몇 가지 의혹 제기를 했는데 그 상대가 수원지검 이 차장입니다. 이정섭 검사, 수원지검의 이 차장이 지금 이제 이 이 차장 밑에 이재명을 겨냥한 특수팀이 세 개의 팀이 꾸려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민주당이 집중적으로 이정섭 차장에 대해서 뒷조사를 뭐 했던 것 같은데, 아, 그걸 갖고 이제 김의겸이 오늘 나와서 얘기를 했는데, 이 보니까 사실관계도 확인도 안 되는, 아, 이런 내용을 했다가 오히려 지금 역풍을 맞고 있다. 자, 이정섭 차장이 이, 이재명을 수사할 사람이 아니라 수사를 받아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이 지금 딸을 명문 학교인 대도 초등학교로, 지금 초등학교 얘기를 하는 겁니다. 초등학교로 보내기 위해서 위장 전입을 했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자, 이게 지금 뭐 국정감사장에 나와서 지금 그 검찰에서 지난 일 년 동안에 있었던 일들, 이런 걸 저 국정감사하는 자리인데요. 이재명, 이 김의겸이 지금 상황 파악을 못하고 이정섭 검사의 그 초등학교 딸이 위장 전입을 학교로 보내기 위해서 위장 전입을 했다. 뭐 요걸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참, 그 좀 추잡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처가와 관련된 이 처가 쪽에서 이제 이혼 소송이 벌어지고 있는 모양인데, 이런 민형사 분쟁을 해결해주는 역할을 도맡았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기 대해서 이제 신봉수 지검장이 나도 처음 좀, 처음 접하는 자료다. 그 내용도 음영이 처리돼 있어서 알 수가 없지만 감찰 과정에서 그런 거 전혀 문제된 적이 없다. 그러면서 아, 따갑게 이 김의겸의 이런 태도에 대해서 비판합니다. 자, 이 자리는 지난 일 년간 수원과 서울 고검지검이 한 업무에 대해서 어, 감사하는 자리인데, 과연 그런 얘기, 김의겸이 한 그런 얘기가 할 수 있는 말인지 의문이다라면서 어, 김의겸의 이 황당한 태도에 대해서 따갑게 비판을 했습니다. 순간 김의겸이 당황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이 이정섭 차장이 이 국정감사 증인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 나오진 않았는데, 어, 이제 이 소식을 듣고 일부 언론들과 통화를 해서 지금 김의겸 발언이 황당하다는 걸 적극적으로 반박을 하고 있어요. 연합뉴스와 통화해서 처남과 처남댁 이혼 소송에 국정감사 의원들이 동원돼 매우 유감이다. 그렇죠. 어, 이혼 소송 이 문제를 왜 여기서 거론하는 겁니까? 이 김의겸이 참 문제가 많은 자입니다. 이게 무슨 법적인 문제도 아니고 검찰의 국정감사하고도 아무 관련이 없는 것입니다. 이거는. 그 다음에 위장 전입 문제는 현재 해소가 됐답니다. 사실 뭐 이런 거 가지고 그 수사하는 검사를 갖다가 비난하려고 하는 이런 행태는 속이 정말 지저분하다, 수준 낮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고, 어쨌든 간에 딸의 진학 문제 때문에 생긴 일로 송구하게 생각하고 나머지 오늘 뭐 김의겸이 얘기한 이것들은 전부 사실이 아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위, 체납 이 부분도 위장 전입으로 다른 집에 고지서가 발송되는 바람에 생긴 문제인데 이것도 체납된 사실 알고 다 납부했다라고 하면서 결과적으로 오늘 그 김의겸이 아, 이 수원지검의 현재 이재명 관련해서 대북 송금 등 수사를 사실상 책임지고 있는 이정섭 검사를 의도적으로 겨냥해가지고 흠집 내려고 하는, 뭐 도덕적으로 마치 무슨 큰 문제가 있느냐 이렇게 해서 수사에 좀 맥을 어, 빼려고 하는 막 이런 의도인데 오히려 지금 다 사실관계에 맞지 않는 이런 것이고 정말 저열하기 짝이 없는 이런, 이거야말로 진짜 비난을 위한 비난 이런 식의 질의를 했다 오히려 지금 망신을 샀다. 역시 김의겸이구나. 아, 이런 거 지금 비판을 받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이 신봉수 어, 수원지검장이 한 발언도 송경호 지검장 못지않게 상당히 강력합니다. 대북 송금 사건이 서울중앙지검에서 다시 수원지검으로 내려왔고, 어, 말씀드린 대로 이제 이정섭 이 차장검사 산하에서 이 대북 송금 뭐 쪼개기 의혹 이런 것들, 그다음에 이 국고 횡령 이것들을 이제 조사를 현재 이제 시작을 했는데 뭐 거의 상당 부분 드러났지만 이제 보강 수사를 하는 것이죠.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그 신봉수 지검장이 이렇게 발언합니다. 자, 전주의 국민의힘 의원이 관련된 질의를 이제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자, 지금 전주의 의원이 말한 대로 사건 내용 자체가 처음에 듣고 이거 놀랄만한 사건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심각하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신봉수 지검장이. 그러면서 법, 어, 법과 원칙에 따라 필요한 수사를 하겠다라고 하면서 앞으로 이 대북 송금 사건에 대해서 철저하게 수사하겠다 이런 입장을 밝혔어요. 그래서 이런 그 지금 보면은 이제 서울중앙지검에서 이걸 다시 거기서 마무리하지 않고 수원지검으로 내려보낸 것이라든지 전반적인 검찰 내부의 흐름을 볼 때 요건 이제 국회 상황에서 어떤 변화가 생기면 예를 들어서 십이월 구일 날 이제 정기국회가 끝나고 어, 이 비회기 기간이 된다고 하면 요거 영장을 재청구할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지금 이제 영, 후원금 쪼개기 이 부분도 수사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말씀드린 대로 공공기업 공공수사부에서는 국고횡령 사건 이것도 현재 수사 중에 있고, 뭐 그다음에 이제 조만간에 이화영에 대한 재판 일 심 선고가 나오는데 거기서 이화영 뇌물과 대북 송금 관련해서 판결문에 들어갈 가능성이 거의 뭐 백이십 퍼센트라고 봅니다. 이런 것들을 모아가지고 국회 상황에 큰 변화가 생기면 바로 영장을 재청구할 것으로 예상되는 오늘 그 신봉수 지검장의 발언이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